안녕하세요, Rafdy입니다. 레이싱드론 입문의 정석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모터, 모다, 모다죠. 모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설명에 사용할 모터는 브라더 하비사의 리터너 쓰리 모터입니다. 모터 구매 시 빨간색으로 표시한 규격 여덟 자리 숫자와 허용 전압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각 숫자가 어떤 의미인지는 차차 살펴보기로 하고요. 모터 하단의 C클립 또는 볼트를 제거하면 모터가 두 부분으로 분리됩니다. 고정되어 움직이지 않는 스테이터와 실제로 돌아가는 부분 로터 또는 벨이라고 하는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스테이터에는 전자석이 베어링 주위로 해바라기처럼 삥 둘러져 있습니다. 아, 해바라기? 음. 로터에는 영구자석이 붙어 있습니다. 앞서 본 스테이터의 전자석들이 교차로 극성이 바뀌면서 로터의 영구자석과 서로 당기고 밀치는 힘에 의해 모터가 회전하게 됩니다. 에프씨의 신호를 받아 스테이터의 전자석의 극성을 빠르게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에스씨이고요. 모터 규격에 쓰여져 있는 앞의 두 자리 숫자 이십이는 스테이터의 지름 사이즈를 말합니다. 이 모터의 경우는 이십이 밀리미터의 스테이터 지름을 갖고 있는 모터가 되겠습니다. 스테이터의 지름이 클수록 모터는 저속 회전 시 토크, 그러니까 프로펠러를 회전시키는 힘이 셉니다. 그 다음에 두 자리 숫자 영칠은 스테이터의 높이를 뜻합니다. 이 숫자가 클수록 모터를 더 빠르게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오백오십 케이브이라는 것은 이 모터에 전압 일 볼트를 걸어주었을 때 일 분당 모터의 회전수를 뜻합니다. 프로펠러가 마운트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렇다는 뜻이고요. 예를 들어 포에스 배터리를 연결하면 셀당 평균 전압이 삼 점 칠 볼트이니 전체 총 십사 점 팔 볼트가 되고 이 모터는 분당 삼만 칠천칠백사십 회전을 한다는 뜻입니다. 초당으로 환산하면 육백이십구 번 정도 회전을 하게 되는 거죠. 프로펠러를 마운팅하면 실제로는 이것보다는 적은 회전수를 갖게 되겠지만 그래도 매우 빠른 회전입니다. 일반적으로 낮은 케이브이의 모터는 토크가 좋고 높은 케이브이의 모터는 최고 속도를 내기에 좋습니다. 자동차의 저단 기어와 고단 기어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개인적인 취향의 차이이지만 저는 낮은 스로틀에서도 힘있게 반응하는 비교적 낮은 케이브이의 모터를 선호합니다. 마지막으로 입력 전압이 있는데 예로 든 모터의 경우는 포에스 또는 파이브에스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직 리튬 폴리머 배터리의 원에스, 투에스 등의 단위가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 부연해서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원에스라 함은 셀이 한 개라는 뜻입니다. 원에스 배터리를 보면 한 개의 파우치로 배터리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포에스 배터리는 네 개의 파우치가 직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리튬 폴리머 배터리 한 개 파우치, 즉 한 개 셀은 오십 퍼센트 정도 충전이 되어 있을 때 약 삼 점 칠 볼트의 전압을 갖습니다. 완전히 방전되면 삼 점 이 볼트가 되고 완전히 충전되면 사 점 이 볼트가 됩니다. 예를 들어 포에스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된 상태가 십이 점 팔 볼트이고 완전히 충전되면 십육 점 팔 볼트입니다.
리튬 폴리머 배터리는 셀당 삼 볼트 미만으로 떨어지게 되면 셀이 손상을 입게 되어 수명이 빨리 줄어듭니다. 셀이 손상을 입게 되면 보통 셀 파우치가 볼록하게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사 점 이 볼트를 초과해서 과충전하게 되면 역시 또 배가 빵빵해집니다. 셀에 손상이 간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과충전이 특히 더 위험한 것은 부푼 셀이 터지면서 불이 납니다. 그래서 리튬 폴리머 배터리 충전 시에는 꼭 옆에서 지켜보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과방전을 방지하기 위해서 셀당 삼 점 오 볼트 정도까지만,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 남긴 상태까지만 사용을 하시고 다시 충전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기간 보관할 때는 육십 퍼센트 정도 채워서 보관합니다. 셀당 전압이 삼 점 팔 볼트가 되도록 하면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보관이 가능합니다. 물론 그 후에는 한 번 더 충전하고 방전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모터 선택 방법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오 인치 프로펠러를 사용하는 이백십 밀리미터에서 이백사십 밀리미터 프레임에 적당한 모터 사이즈와 케이브이, 입력 전압을 나열한 표입니다. 사이즈와 케이브이는 표에 나와 있는 것 어느 것을 고르셔도 되고, 입력 전압은 본인이 사용하려고 하는 배터리 셀 개수에 맞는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